여기는 사막맵의 밀배 아니야.
여기가?
음.
왜 사람 개 많이 내림. 창고로 갑시다, 창고로.
밀배 저기 아니야?
창고로 갑니다.
위에 있던데 밀배 같으니까.
여기, 여기 내려, 여기. 핑 찍은데.
아, 체육관 가자고?
무조건 체육관이지, 여기는.
아, 극혐.
아, 저 체육관이야? 창고 아니었어?
체육관, 체육관. 복싱 경기장. 아,
카지노도, 카지노도 괜찮지 않나?
아 아니다, 아니다. 딴 데로 가야 되겠다.
두 팀? 두 팀?
카지노 가자, 카지노.
카지노가 어디야?
카지노 여기.
바로 아래.
바로 아래 여기.
네모 노란색 뜨는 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카지노도 나쁘지 않아.
이 층에서 떨어졌다. 옥상에서 떨어져야겠다.
가자!
헐, 제일, 제일 처음 먹은 게 배율이라니. 안돼, 렐로 가면 안 돼.
아, 노이즈 개 싫어.
아, 심한. 하, 해결책을 한번 만들어 볼게. 일반
오케이.
이 새끼야.
가야겠다.
저기 어디야? 저기는.
카지노 뒤쪽. 여기 파핑, 파핑 쪽 싸운다. 모, 모텔에서 겁나 싸우는데?
아, 그러네.
나도 가야겠다, 저거.
가자!
아, 여기 파쿠르 안 되네. 아씨, 극혐이네.
나 하나 발견. 애들 나올 때 잡을까? 근데 뒤가 잡히겠지, 그럼?
확인. 컷.
오케이. 바로 사망이야?
응, 바로 사망이었어.
잠깐만.
끝인가 보네, 걔가.
하나 더 있을 수 있음. 얘 싸, 싸우고 있어.
저기 있다. 하나 더 있다. 아, 저기 둘, 둘, 둘. 저기. 안 돼! 안 돼!
하나 기절. 어. 빨리면 되겠다.
아, 백업 좋음.
먹을 게 없어.
키트 드릴게요.
네.
먹을 게 없는데? 어디야?
에이케이.
사소리, 사소리. 오토바이.
오케이 오케이. 어, 제가 확인. 사격할게. 아씨, 저쪽으로 넘어갔다.
너 밖에서는 죽을 것 같은데?
아,
주카카님 쪽으로 다른 애들 가요. 한 스쿼드 도로 건너요, 저희 쪽으로.
하나 컷.
하나 컷이지?
어, 하나 컷. 하나 더 있어.
기절임, 기절임, 기절.
내, 내 바로 앞에.
이 바로 앞에?
오케이 오케이.
니랑 나랑 사, 사이에 있는데? 이쪽에?
건물 안에 있어. 건물 안에. 확인. 소리 조심, 소리.
어?
컷, 컷, 컷. 소리는 살려줬어.
기절 사망 아니야?
나 살려줬어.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배열 많아요. 나 먹을, 그지? 아, 안 먹어도 딱히 상관.
스크스다.
갑바만, 갑바만? 상관없네?
나, 나 그거 좀 먹을게.
뭐 먹어? 먹어, 먹어, 먹어. 나 먹을 거 없어. 배율 없으신 분? 팔배 있는
아, 배율이 있어요. 여기 오탄 있는데 뭐, 먹을 사람.
소리님, 소리님 그거 드릴까요? 그 뭐냐, 팔 배?
팔배.
팔 배 드릴게요.
그렇게.
저기 고철 트럭 뒤에 있거든?
한 대? 까비.
나 오른쪽으로 돔.
음, airdrop 쪽이야.
아니, 지금 왼쪽으로 돌고 있어.
확인.
어, 앞, 앞쪽 들어갔다.
돌게.
오케이.
나도 돔.
전진할게요, 그러면.
카, 소, 소리 카고팔 조심.
엄청 멀리 있는데?
가까워.
한 명 뛴다. 한 명.
아깝다고?
쟤네 마을 쪽으로 다 뛰었어요.
음. 저기 싸운다, 근데.
응, 싸운다, 싸운다.
저기도.
오토바이. 나 엄청 붙고 있어.
올 때 차 가지고 오는 게 날, 날 수도 있겠다.
응, 차 가지고 와.
주핑?
빙? 아, 나 좀 뭐.
확인, 세 명.
응?
이쪽에서 안 보여.
한 발.
언덕 뒤로 넘어갔어요.
한 발 더.
오케이.
주핑 근처인데 지금.
자기장 와요.
저 보고 먹은 거겠지? 보자, 한번.
쟤 핵, 핵.
먹, 핵이야?
어, 핵.
얘는 계속 빠지면서 쏘는 거야?
어. 한 발. 같아. 차 빠, 차 타고 빠졌어. 돌자, 돌자.
저기, 우리가 가는 방향에서 총소리! 나는 대! 아이고, 아이고, 우당탕, 쿵탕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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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저쪽에 싸운다, 근데?
아까 걔네들이야, 걔네들이야. 이쪽으로 돌아, 이쪽으로 돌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진짜 왜 그러냐. 야, 언덕 아래로 내려갈게.
응.
여기 잠깐 세울게.
이거 미끄러진 옆으로.
아, 보급이다, 보급이다, 저기.
어, 예, 예.
확인. 어떻게 가려고?
어?
많이 돌아. 야, 자기장, 자기장 온다, 자기장 온다.
아 힘들어. 아 힘들어.
앞에 차 있다.
버스가 낫다.
두 대 가져갈 걸 그랬나?
근데 좀 많이 살았다. 상황 맵 치고는.
쏜다 우리.
이백사십오. 다운.
견제 좀 해줘. 차 뺄게.
확인. 이백사십.
나 안 보인다.
한 대. 나도 한 대, 너도 한 대.
아, 확인. 야, 너 저, 차 아니야.
기절. 오케이. 하나 기절.
와, 남편 안. 킬 하나. 킬 하나 돌았어.
언, 능선 뒤다. 안 보여.
응. 우리 옮겨야 돼. 저 건물 먹을래? 갈라면 지금 가야 돼.
어, 건물 박자.
어.
건물 박았지.
<clears throat>
운전 안 하게.
된다.
다시 지금. 타, 타.
저 새끼들.
타, 가야 돼.
그래도 운전해.
멈춰.
뒤 조심.
음.
백팔십오 방향에도 있다. 아래.
오케이. 내가 그쪽 볼게. 어, 저 언덕 위인 것 같아. 차 있다. 이백오 방향.
자기장 좀, 자기장 좀. 애들 옴.
아까 쏘던 애들 어디? 안 오는데? 딴 데로 빠졌네?
한 명 더 온다.
차 버려놓고 어디로 갔지?
한 명 온다.
어디?
이백사십오 방향. 우리 발 앞에도 있다.
아, 저 안 되는.
우리 발 앞에도 있다.
확인, 어디 확인했어?
확인.
저기 있다.
확인.
어, 들어가진 못할 것 같은데?
컨테이너. 시끄러워. 너 너무 시끄럽다.
왼쪽도 언덕 위에, 언덕 위도 있다.
확인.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.
컷.
오케이.
여기 정리됐어. 어.
아까 걔네지?
어, 핵이야, 핵.
다섯, 다섯, 아. 다섯 명 남았는데? 너 언덕 위쪽에도 있거든?
언덕 위에서 지금 쏘고 있다.
어, 백구십오 방향에서 더블유 방향 쪽. 아, 너무 시끄러워.
너무 시끄러, 너무 시끄러. 아, 너무 시끄러, 너.
말을 안 해서 시끄럽다고 어떻게 하나.
마이크 잠깐만 꺼봐요.
팔 배 없나? 안 들려. 하나도 안 들려.
가야 돼, 움직여야 돼. 여기 있다. 기절.
저기 있다. 위에. 우리가 유리해.
오케이, 오케이.
위치 좋고.
확인.
위치 좀.
어, 백칠십오 방향. 능선 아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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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개 아파, 씨. 아, 죽었다. 위치가 안 보였어. 내 시체 굴러가요.
한 발. 한 명.
오딘님 쪽, 오딘님 쪽 방향 좀, 방향 좀. 칠십오 도 쪽에서, 오딘에서 칠십오 도. 와, 너무 시끄러워.
아, 너무 시끄러워.
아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아니야, 꺼, 꺼, 그냥 꺼, 꺼, 꺼.
두 명, 나무 뒤, 팔십 도. 프리님 쪽 보고 있다, 지금. 그 위, 아, 밑에도 있어, 밑에도 있어.
컷.
저 혼자 남았어. 일 대 이야.
밑에 어디?
그쪽이거든? 아까 그쪽에 두 명 있었거든? 아닌가? 그래도 뒤쪽인가? 아닌가? 어디지?
어, 저 죽은 데 인가 봐.
어, 죽었다.
나이스.
어, 나이스!
나이트?
나이스!
첫판에 일 등 해버리네.
구 킬 했네.
아!